各位朋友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차이나의 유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중국인들이 하루에 일어나서 잠을 잘 때까지 입에서 가장 많이 말하는 단어 1위에 的라는 친구를 가지고 공부를 할 거예요. 的가 도대체 뭐길래 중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1위에 빛나는 것인가? 的는 의미를 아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것의 쓰임, 기능에 대해서 잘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얘는 하나의 단어에 이렇게 뜻을 가진 명사도 아니고 동사도 아니고 형용사도 아니고 얘는 조사에 속하는 애예요. 조사가 뭐냐 하면 자기의 역할보다는, 그러니까 자기 존재를 빛내기보다는 남을 도와주는 친구를 조사라고 하잖아요. 동사를 도와주는 애를 조동사라고 하는 것처럼 얘는 그냥 모든 품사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아이인데, 그럼 도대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여기 쭉 보시는 단어들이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단어들이에요. 이걸 굳이 왜 써놨을까? 한번 봅시다. 나는 我잖아요. 그쵸? 요걸 모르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쵸? 요 단어들 중에서 모르는 단어는 아마 없으실 텐데, 我에다가 的를 붙이면 我的,我的 이거는 나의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나의 또는 나의 것이라는 뜻도 됩니다. 我们이라는 애는 우리잖아요. 그러면은 我们的 하면 무슨 뜻이 되겠어요? 我们的 우리의, 우리의 것 이렇게 돼요. 你的 하면은 너의 또는 너의 것, 你们的 하면은 너희들의 또는 너희들의 것, 他的 그의 또는 그의 것, 他的 그의 또는 그의 것, 他们的 하면은 그들의 또는 그들의 것 이런 뜻이 되겠어요. 他에 해당하는 애들이 이게 다 쟤는 하면은 또 쟤는 뭐지? 안 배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그나 쟤나 걔나 얘나 그녀나 다 중국어로는 他였었죠. 네, 他的 하면은 그의 또는 그의 것. 여기 이곳을 这儿이라고 하죠. 这儿 그러면 这儿的 하면 여기의, 이곳의 또는 이곳의 것, 여기의 것이라는 뜻이 돼요. 저기, 거기 또는 그곳, 저곳을 하나의 단어 那儿이라고 하잖아요. 那儿的 하면은 그곳의, 거기의, 그곳의 것, 거기의 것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대명사들, 대사들 뒤에 的가 쓰이면 이거는 뭐뭐의 또는 뭐뭐의 것이라는 단어로 활용이 되는구나 하고 일단 알아두세요. 선생님, 老师. 그럼 선생님의 하면 어떻게 돼요? 老师的 또는 老师的는 선생님의 것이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학생의 하면은 学生的겠죠. 또는 学生的는 학생의 것이라는 뜻도 되고요. 엄마가 妈妈 하니까 엄마의 내지는 엄마의 것 하면 妈妈的 하면 되겠어요. 妈妈的. 우리 학교 我们学校我们学校的 하면 우리 학교의 내지는 우리 학교의 것 이렇게 되겠네요. 내 남동생 我弟弟我弟弟. 그러면 내 남동생의 라고 해보세요. 我弟弟的我弟弟的. 그건 또 무슨 뜻이 된다? 我弟弟的는 내 남동생의도 되고 내 남동생의 것이라는 뜻도 되는 겁니다. 명사나 대명사는 보니까 다 누구누구의 내지는 누구누구의 것이라는 뜻으로 쓰였네요. 자, 이제 이쪽에는 형용사들이 있어요. 형용사와 的가 붙으면 또 어떤 뜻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예쁘다는 漂亮이죠. 漂亮. 그러면 漂亮的 하면 무슨 뜻일까요? 漂亮的. 예쁘다라는 형용사가 예쁘다 뒤에 的를 붙이면, 형용사 뒤에 的를 붙이면 어떠어떠한이라는 뜻이 됩니다. 어떠어떠한. 그러니까 뭐뭐뭐뭐한 또는 뭐뭐뭐뭐한 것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예쁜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예쁜 漂亮的漂亮的. 기쁘다, 즐겁다. 만나서 반가워요 할 때 뭐 쓰죠? 만나서 기뻐요. 高兴이라는 단어 있죠. 高兴. 그 高兴 뒤에다가 的를 붙이면 기쁜, 반가운 이렇게 되는 거야. 高兴的,高兴的 또는 기쁜 것, 반가운 것 이런 뜻도 있죠. 보기 좋다. 요 단어를 보시고 보기 좋다라는 단어 생각이 잘 안 나나요? 배우신 것 같아요? 안 배우신 것 같아요? 자, 보다는 看이고요.
좋다가 好거든요. 好看 하면은 보기 좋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보기 좋다. 예쁘다라는 의미도 되겠죠. 잘생겼다는 의미도 될 테고, 이 好看이라는 애는 뭐 어떤 풍경이나 건물이나 사람이나 사물에 두루두루 다 쓸 수 있는 보기 좋다라는 형용사예요. 요 두 개의 단어가 뭉쳐져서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형용사, 보기 좋다. 거기다가 的를 붙이면 보기 좋은 이렇게 되겠죠? 보기 좋은 하려면 好看的. 보기 좋은 뿐만 아니라 보기 좋은 것이라는 뜻도 되겠네요. 보기 좋은 것. 자, 듣기 좋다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好听이라고 하면 돼요. 好听, 듣기 좋다. 好听的 하면은요, 듣기 좋은 내지는 듣기 좋은 것. 맛있다는 好吃 먹기에 좋다 해서 好吃 맛있는 해보세요. 好吃的 또는 好吃的는 맛있는 것이라는 뜻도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아주 어렵다. 아주 어렵다는 우리 그냥 어렵다가 서술어가 되면은 형용사는 그냥 很을 앞에서 붙여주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很难 하면은 아주 어렵단데 아주 어려운이라는 뜻으로 우리 한번 바꿔봅시다. 자, 서술어가 그냥 어떠어떠하다일 때는 很难이라고 하면은 아주 어렵다의 의미이지만 얘는 습관적으로 그냥 쓰는 거라고 그랬죠. 뭐 정말 매우라는 뜻 없이 그냥 어렵다라고 할 때는 很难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어떠어떠하다일 때는 很难이었던 게 아주 어려운이라고 해서 어떠어떠하다가 아니라 어떠어떠한으로 가면 얘 의미는 살아납니다. 그래서 아주 어려운, 매우 어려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매우 어려운 또는 매우 어려운 것. 很难的,很难的. 바쁘지 않다는 뭘까요? 바쁘지 않다. 不忙이잖아요. 네. 그러면 바쁘지 않은 하려면요, 不忙的,不忙的 또는 바쁘지 않은 것이라는 뜻까지도 같이 不忙的 안에 들어있는 거겠죠. 자, 형용사 뒤에 的를 붙여야만, 여러분, 형용사 뒤에 的가 붙어야만 영어에서 말하는 형용사 어떠어떠한으로 바뀌는 거예요. 중국어에서의 형용사는 어떠한이 아니라 어떠하다라는 서술어라고 우리가 계속 누차 강조하면서 공부를 해왔죠. 이거를 그러면 어떠하다를 어떠한으로 바꿔줄 때 뭐가 필요하냐? 바로 이 的라는 친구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가볼까요? 예쁘다, 好看, 好看이란다. 漂亮, 예쁜, 漂亮的. 기쁘다, 高兴, 기쁜, 高兴的. 보기 좋다, 好看, 보기 좋은, 好看的. 듣기 좋다, 好听, 듣기 좋은, 好听的. 맛있다, 好吃, 맛있는, 好吃的. 아주 어렵다, 很难, 아주 어려운, 很难的. 바쁘지 않다, 不忙, 바쁘지 않은, 不忙的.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이게 뭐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的가 명사나 대명사 뒤에 붙으니까 뭐뭐의 또는 뭐뭐의 것이었는데 이렇게 형용사 뒤쪽으로 붙으니까 어떠어떠한 어떠어떠한 것이라는 뜻으로 바뀌는구나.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는 여기 뭐가 나오나요? 동사가 들어가 있는 동사들과 이렇게 동사랑 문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도 나왔어요. 그럼 이제